일부 절망의 나락 현대 1. 프롤로그 GKI 위 이방인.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심장, 여의도. 그 중에서도 가장 높고 화려하게 솟아오른 GKI 타워 위 유리 외벽은 야심과 성공의 기준선처럼 아침 햇살을 차갑게 반사하고 있었다. 김종영은 고개를 들어 그 정점을 바라보았다. 빌딩은 마치 이물질을 거부하는 거대한 수정탑 같았다. 오늘이 그가 이 수정탑에 발을 들인 지 정확히 한 달째 되는 날이었다. GKI, 즉 글로벌 코리아 인베스트먼트. 이름만 대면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아는 국내 최고의 금융투자사. 천문학적인 자금을 굴리며 국가 경제의 흐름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곳. 그곳의 정직원이라는 타이틀은 적어도 종영이 속했던 세계에서는 성공 위동이어였다. 그는 지방대 출신이었다. 정확히는 서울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인서울이라는 카테고리에 단 1mm도 포함되지 않는 머나먼 지방의 국립대학 상경계열을 졸업했다. GKI는 오래대대적인 언론 홍보를 감행했다. 학벌, 지연, 인맥을 타파한다. 오직 실력과 잠재력만 본다. 그리고 그 블라인드 채용의 첫 번째 수혜자이자 회사의 열린 인재상을 증명하는 간판으로 김종영이 뽑혔다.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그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부모님은 동네에 잔치를 열 기세로 기뻐하셨다. 우리 아들이 GKI에 간다. 종영 자신도 믿기지 않았다. 수천 대 1의 경쟁률, 서류 전형에서부터 수많은 스카이 출신 엘리트들을 제치고 합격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찼다. 그는 정말로 믿었다. 자신이 쓴 기획안, 자신이 분석한 시장 데이터, 그리고 면접장에서 토해냈던 자신의 논리가 저 견고한 유리벽을 뚫었다고. 실력만이 왕도라는 아버지의 말이 이 대한민국에서도 통한다는 증거라고. 그렇게 한 달이 지났다. 김종영 씨, 여기 A4 용지 좀 채워놔요. 종영은 생각의 늪에서 퍼뜩 빠져나왔다. 투자 1팀 사무실. 그가 속한 곳이었다. 사무실은 이른 아침부터 전쟁터처럼 분주했다. 수십 대의 다중 모니터가 파랗고 붉은 그래프를 쉴 새 없이 토해냈고 전화벨 소리와 냉정한 목소리로 숫자를 외치는 소리가 공간을 채웠다. 모두가 최고급 맞춤 정장에 값비싼 시계를 차고 기름기 하나 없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움직였다. 하지만 그 흐름 속에 종영은 없었다. 그의 자리는 사무실 구석, 복합기와 정수기, 그리고 비품 창고 문 바로 앞이었다. 팀원들의 동선 한가운데였지만 그 누구의 업무 동선에도 포함되지 않는 완벽한 섬이었다. 지난 한 달간 그에게 주어진 업무는 단 하나도 없었다. 처음 며칠은 업무 파악이라는 명목으로 10년은 좋게 넘어 보이는 낡은 업무 매뉴얼 바인더 몇 권이 주어졌다. 이미 너덜너덜해진 그 책을 사흘 만에 다 외워버렸지만 그에게 질문을 던지는 선배는 없었다. 그의 사수라는 박 팀장은 입사 첫날 그를 팀원들에게 이렇게 소개했다. 이번에 지방인재 전형으로 들어온 김종영 씨입니다. 뭐, 잘해봅시다. 지방인재라는 단어에 실린 미묘한 악센트와 잘해봅시다라는 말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기대감도 없는 공허함. 팀원들은 그에게 1초간 위례적인 시선을 주었다가 곧바로 자신들의 모니터로 고개를 돌렸다. 그들은 그들만의 언어로 말했다. 그들이 공유하는 대학 시절의 동아리, 그들만이 아는 교수의 이름, 그들끼리 다녔던 군대의 특정 보직, 그리고 그들만이 아는 여의도의 비싼 술집 이야기. 종영은 그 대화 속에서 단 한마디도 끼어들 수 없었다. 그는 GKI 위 이방인이었다. 회사는 블라인드 채용이라는 관용을 베푼 이미지를 얻었고 그는 지방대 출신도 GKI에 갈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물, 간판이 되었다.
하지만 간판은 건물 외벽에 걸릴 뿐 건물 내부의 핵심적인 활동에는 참여할 수 없는 법이었다. 종영은 텅 빈 눈으로 자신의 모니터를 바라봤다. 그에게는 시장 정보를 볼 수 있는 유료 단말기 접속 권한조차 주어지지 않았다. 그저 인트라넷 공지 사항과 기본 오피스 프로그램만 덩그러니 떠 있을 뿐이었다. 그는 이 수정탑 안에 분명히 들어왔지만 가장 두껍고 투명한 유리 감옥에 갇혀 있었다. 2. 보이지 않는 벽. 김종영 씨. 오전 9시 30분. 하루 중 가장 치열한 장중 시간이지만 종영에게는 가장 치욕적인 시간이기도 했다. 박 팀장이 지갑에서 법인 카드를 꺼내 책상 위로 툭 던졌다. 플라스틱 카드가 책상에 부딪히는 소리가 유난히 날카롭게 종영의 귓전을 때렸다. 팀원들 커피 좀 사와요. 리스트는 이 대리한테 받고. 박 팀장은 모니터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말했다. 종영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알겠습니다. 그가 이 대리에게 다가가자 그녀는 짜증이 섞인 한숨을 내쉬며 포스트잇 한 장을 건넸다. 팀장님, 에스프레소 도피요. 뜨겁게. 이 대리, 디카페인 바닐라 라떼, 두유로 변경, 시럽은 한 펌프 반, 샷 추가. 최 과장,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4개, 얼음 많이. 김사원, 헤이즐넛 라떼, 휘핑크림 없이, 샷은 반만. 점점점. 리스트는 총 8명분이었다. 단 하나도 평범한 주문이 없었다. 그들의 까다로운 입맛은 그들의 학벌만큼이나 선민의식에 절어 있었다. 종영은 포스트잇을 굳게 움켜쥐고 1층 로비의 카페로 향했다. 엘리베이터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처량했다. 억지로 구겨 넣은 와이셔츠, 기성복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정장, 그리고 뒷굽이 살짝 닳기 시작한 구두. 다른 팀 신입으로 보이는 스카이 출신 동기들은 이미 선배들과 어울려 담배를 피우러 가거나 진지한 얼굴로 업무 이야기를 나누며 지나갔다. 그들은 종영을 보았지만 마치 배경의 일부처럼 스쳐 지나갔다. 주문하시겠어요? 카페 아르바이트생의 무심한 질문에 종영은 겨우 정신을 차리고 그 복잡한 리스트를 읊었다. 음료 8잔이 나오는 데는 10분이 넘게 걸렸다. 두 개의 캐리어에 음료를 위태롭게 나눠 담고 그는 다시 사무실로 향했다. 사무실 문이 열리고 그가 들어서자 모든 시선이 잠깐 그에게 향했다가 이내 실망한 듯 다시 모니터로 돌아갔다. 팀장님, 커피 나왔습니다. 거기 둬요. 박 팀장은 손짓만 퉁명스럽게 할 뿐이었다. 종영은 각자의 자리에 조심스럽게 커피를 배분했다. 김종영 씨. 이 대리가 그를 불렀다. 네, 이 대리님. 내거 두유로 바꾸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우유 아니에요. 나 유당불내증 있는 거 몰라요. 아, 분명히 두유로 변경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됐고, 다시 가요. 빨리. 이 대리는 한 모금도 마시지 않은 커피를 그에게 툭 밀어냈다. 종영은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기계적으로 반복하며 커피를 들고 다시 1층으로 내려갔다. 커피 심부름이 끝나자마자 이번에는 최 과장이 그를 불렀다. 김종영 씨, 이거 오늘 오후까지 50부 복사해서 제본 좀 해놔요. 그가 건넨 것은 거의 전화번호부 두께에 달하는 분기 보고서 원본이었다. 수백 페이지는 좋게 되어 보였다. 알겠습니다. 종영은 거대한 서류 뭉치를 들고 복합기 앞으로 갔다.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 그의 의자에 빈 테이크아웃 컵을 올려두었다. 그는 말없이 그것을 치우고 복사를 시작했다. 철컥, 촤르륵, 철컥, 촤르륵. 기계적인 소음만이 그의 유일한 업무 파트너였다. 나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대학 시절 밤을 새워가며 거시 경제를 분석하고 기업 가치를 평가하던 자신이 떠올랐다.
GKI에 입사해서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처럼 시장을 예측하고 싶었다. 하지만 현실은 커피 배달부이자 복사기 담당이었다. 그때였다. 삐삐삐. 복합기 화면에 붉은 경고등이 뜨며 용지가 걸렸다. 용지 걸림. 섹션 3. 종영은 식은땀을 흘리며 복합기 옆면을 열었다. 하필이면 가장 깊숙한 곳에 종이가 찢어진 채 걸려 있었다. 그가 낑낑대며 종이를 빼내려 애쓰는 사이 박 팀장이 그의 뒤에 섰다. 뭐해요, 지금? 아, 팀장님. 용지가 걸려서 그거 하나 제대로 처리 못하나. 박 팀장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사무실의 모든 소음이 순간 멎었다. 모두가 이쪽을 주목하고 있었다. 종영은 당황해서 손을 더듬다가 그만 찢어진 종이 조각을 더 깊숙이 밀어 넣고 말았다. 아, 그 순간 박 팀장의 인내심이 끊어졌다. 김종영 씨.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사무실 전체를 울릴 만큼 무거웠다. GKI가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우리가 유치원 선생이야. 당신 같은 애 하나하나 가르치게. 종영은 얼굴이 화끈거려 고개를 들 수 없었다. 죄송합니다. 금방. 됐어. 박 팀장이 소리쳤다. 당신 블라인드 채용인가 뭔가로 들어왔지. 아주 좋은 제도야. 회사 이미지에 딱이지. 근데 말이야. 박 팀장은 종영의 어깨를 손가락으로 툭툭 치며 말했다. 간판은 간판답게 서 있기만 해. 일은 우리가 할 테니까. 복사기 하나 제대로 못 다루면서 무슨 투자를 하겠다고. 그리고 그는 사무실 전체가 들으라는 듯이 가장 잔인한 한마디를 내뱉었다. 이러니 지방대 소리를 듣는 거다. 알겠어. 정적. 숨 막히는 침묵이 흘렀다. 종영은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것 같았다. 모욕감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저 새끼를 죽여버릴까. 순간적인 충동이 머리를 스쳤다. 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는 입술을 깨물었다. 입안에서 비릿한 피 맛이 느껴졌다. 꽉 쥔 주먹은 손톱이 살을 파고들어 손바닥에 붉은 핏물이 맺혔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점점점. 죄송합니다. 서비스 센터나 불러. 멀뚱히 서 있지 말고. 박 팀장은 혀를 차며 자리로 돌아갔다. 종영은 떨리는 손으로 복합기에 붙은 서비스 센터 스티커를 바라보았다. 보이지 않는 벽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니었다. 그것은 너무나도 명백하고 단단하며 그를 짓누르는 차별이라는 이름의 벽이었다. 출근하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다. 3. 그들만의 리그. 박 팀장의 인격 모독은 일종의 신호탄이었다. 팀장이 그어버린 차별이라는 선은 이제 사무실의 모든 구성원에게 김종영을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암묵적인 허가증이 되었다. 오전에 소동이 드나 뒤 팀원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신들의 업무에 몰두했다. 하지만 종영이 지나갈 때마다 날아드는 힐끗거리는 시선에는 경멸과 약간의 조소가 섞여 있었다. 그는 고장난 복합기 앞에서 서비스 센터 기사를 기다리는 내내 등 뒤에 수십 개의 바늘이 꽂히는 듯한 따가움을 견뎌야 했다. 점심시간이 되었다. 점심 먹으러 가시죠. 최 과장이 소리치자 팀원들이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박 팀장을 필두로 이 대리와 다른 사원들이 무리를 지어 엘리베이터 홀로 향했다. 그 누구도 구석에 서 있는 종영에게 같이 가자는 말을 건네지 않았다. 그는 그저 그들의 무리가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멍하니 서 있었다. 그가 이 팀에 배속된 첫날부터 점심시간은 늘 이런 식이었다. 처음 며칠은 그가 용기를 내어 저 선배님 식사라고 말을 붙이려 했지만 그들은 아, 우린 약속이 있어서 혹은 우린 그냥 간단히 먹을 거라 며 그를 따돌렸다. 이제 그는 묻지도 않았다. 모두가 빠져나간 텅 빈 사무실. 고요함 속에서 멀리서 들려오는 키보드 소리만이 그가 혼자가 아님을 알려주었다. 다른 팀의 누군가는 점심도 거른 채 일하고 있었다. 종영은 터덜터덜 밖으로 나와 편의점에서 800원짜리 삼각김밥과 컵라면 하나를 샀다. 빌딩 숲 뒤편 아무도 찾지 않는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 뜨거운 물을 부었다.
후루룩 면발을 넘기는 소리가 공허하게 울렸다. 여의도 한복판에서 GKI 정직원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쓴웃음이 절로 나왔다. 그때 익숙한 목소리들이 들려왔다. 그의 동기 김사원이 속한 무리였다. 그들은 종영과 같은 공채 신입이었지만 모두가 스카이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었다. 그들은 GKI 타워 옆 건물의 고급 일식집에서 점심을 먹고 나오는 길인 듯했다. 아, 역시 법카, 법인카드로 먹는 초밥이 최고라니까. 오늘 박 팀장님 완전 터지셨다며. 그 지방 인재 목소리의 주인공은 김사원이었다. 아침에 헤이즐넛 라떼를 시켰던 겉보기엔 싹싹하고 평범해 보였던 동기. 종영은 순간적으로 몸을 숨겼다. 나무 기둥 뒤에서 그들의 대화가 날카롭게 귓속을 파고들었다. 아, 말도 마. 복사기 하나 못 고쳐서 서비스 센터 부르고 진짜 수준 나오지 않냐. 근데 걔는 왜 뽑은 거래. 블라인드 채용이라며 면접 때 걸러졌어야 하는 거 아니야. 다른 동기가 묻자 김사원이 비웃음 섞인 목소리로 답했다. 야, 모르냐. 그거 그냥 구색 맞추기야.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다. 구색 맞추기, 뭐가, 회사 홍보해야 하잖아. 우리는 학벌 안 본다. 이렇게 지방대 출신도 뽑았다. 이런 거 보여주기용이라고 윗선에서 그냥 한 명 앉혀놓으라고 했다더라. 어차피 1년 안에 알아서 나가게 되어 있어. 저런 애들은. 아, 대박. 진짜. 그럼 가짜냐. 봐봐. 걔한테 일 주는 사람 있어. 없어. 그냥 투명인간이야. 박 팀장님이 총대 메고 지금 군기 잡는 거잖아. 알아서 눈치껏 나가라고. 그래야 내년에 진짜 신입을 더 뽑지. 와, 좀 불쌍하긴 한데 어쩌겠어. 여기가 그런 데지. 우리끼리라도 잘 뭉치자. 이번 주말에 우리 학교 동문회 주최하는 투자 세미나 알지? 거기 꼭 가야 해. 당연하지. 그게 진짜 업무지. 그들은 자기들끼리 낄낄거리며 멀어져 갔다. 종영은 벤치에 주저앉았다. 손에 들고 있던 컵라면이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다. 구색 맞추기, 보여주기용, 알아서 나가게 되어 있다. 그들의 잔인한 말들은 비수가 되어 종영의 심장을 난도질했다. 그는 자신이 블라인드 채용을 통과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그저 GKI라는 거대한 기업의 이미지를 위한 소모품이자 제물로 선택되었을 뿐이었다. 그들만의 리그, 그 견고하고 배타적인 리그에서 자신은 처음부터 선수가 아니라 관중석에 앉혀진 인형에 불과했다. 눈물이 핑 돌았다. 하지만 그는 울지 않았다. 대신 차갑게 식어버린 라면 국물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들이켰다. 속이 쓰렸다. 위장이 아픈 건지 마음이 아픈 건지 분간이 가지 않았다. 이빨을 가는 소리가 났다. 그래, 구색 맞추기라고. 좋아. 그 간판이 니들 대가리를 깨부수는 망치가 되어줄 테니까. 4. 아버지의 왕도. 그날 밤 종영은 자신의 원룸으로 돌아왔다. 여의도의 화려한 불빛과는 동떨어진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한 낡은 다세대 주택의 옥탑방. 한 사람이 겨우 누울 수 있는 좁은 공간이 그가 가진 서울의 전부였다. 방 안에는 낮에 겪었던 모욕감과 동기들의 조롱이 안개처럼 자욱하게 깔려 있었다. 그는 넥타이를 거칠게 풀어 던지고 차가운 바닥에 주저앉았다. 알아서 나가라고. 김사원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복사기 하나 제대로 못 다루면서. 박 팀장의 경멸 어린 시선이 눈앞에 어른거렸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 벽이라도 주먹으로 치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대신 책상으로 향했다. GKI 입사를 축하하며 아버지가 유일하게 사주신 낡은 노트북을 열었다. 그의 아버지는 평생을 시골 읍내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해 오신 분이었다. 아버지는 그가 GKI에 합격했을 때 기뻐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하셨다. 종영아, 거긴 다 서울의 잘난 사람들만 모인 곳이라며. 기죽지 마라. 점점점. 혹여나 네가 우리 아들이라서 배운 게 모자라서 무시당하는 일은 없어야 할 텐데.
아버지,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실력으로 뽑힌 거예요. 그래, 실력. 그거면 된다. 아버지는 막걸리 한 사발을 들이켜시더니 투박하고 거친 손으로 종영의 손을 잡았다. 아비가 살아보니 그렇더라. 장꾀 부리고 줄 서는 놈들은 당장은 앞서가는 것 같아도 결국엔 다 제 꾀에 넘어져. 묵묵하게 제 할 일 하는 놈, 실력 있는 놈이 결국엔 이기는 거야. 그게 진짜 왕도 다. 인정받는 왕도는 실력뿐이야. 실력만이 답이다. 그래. 그들에게 섞여 점심을 얻어먹고 그들의 시시껄렁한 농담에 끼어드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자신의 자발적인 퇴사였다. 하지만 아버지가 말씀하신 왕도가 맞다면 이 상황을 뒤집을 유일한 무기 또한 실력뿐이었다. 그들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실력, 그들이 무시할 수 없는 그들의 오만한 코를 납작하게 만들 수 있는 완벽한 결과물. 종영은 결심했다. 더 이상 장문화하며 기회를 기다리지 않겠다. 그들이 기회를 주지 않는다면 기회 그 자체를 만들어서 그들의 면전에 처박아 버리겠다. 그는 자신만의 기획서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GKI 위 인트라넷 접속 권한은 막혀 있었지만 그는 대학 시절부터 자신만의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이골이 나 있었다. 그에게는 유료 단말기가 없었다. 대신 그는 공공 데이터 포털, 한국은행과 통계청의 모든 원시 데이터를 긁어모았다. 해외 논문 사이트를 뒤지고 공개된 외신 기사들을 하나하나 번역하며 시장의 미세한 흐름을 추적했다. GKI가 무시했던 지방대, 도서관에서 밤을 새워가며 익혔던 그만의 분석 기법과 통계 모델을 총동원했다. 그들의 눈에는 자신이 복사기 하나 못 다루는 멍청이일지 몰라도 종영은 자신이 누구보다 이 시장을 꿰뚫어 볼 수 있다고 확신했다. 첫날 밤 그는 현재 GKI 위 주력 펀드 포트폴리오가 가진 치명적인 리스크를 발견했다. 둘째 날 그는 그 리스크를 뒷받침하는 거시 경제 지표들의 상관관계를 찾아냈다. 셋째 날 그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신흥국 환율 변동에서 다가오는 거대한 파도의 징후를 읽어냈다. 새벽 4시 동이 트기 시작하는 창밖을 바라보며 종영은 마지막 엔터키를 눌렀다. GKI 현 포트폴리오 리스크 분석 및 신규 헤지 전략 제안서. 지난 사흘간 그는 하루에 한두 시간 쪽잠을 자며 이 기획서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이것은 단순한 보고서가 아니었다. 박 팀장과 스카이캐슬, 동기들의 오만한 편견에 맞서는 그의 첫 번째 선전포고이자 아버지의 왕도를 증명해낼 유일한 창이었다. 그는 피로가 몰려오는 눈을 비비며 중얼거렸다. 그래, 실력으로 보여줄게. 너희들이 얼마나 우물 안개구리였는지. 5. 찢겨진 기획서. 다음 날 아침, 김종영의 눈은 밤샘 작업으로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의 걸음걸이에는 어제와는 다른 위태롭지만 단단한 결의가 서려 있었다. 그의 손에는 깔끔하게 제본된 15페이지 분량의 기획서가 들려 있었다. 그는 평소처럼 탕비실을 정리하고 커피 심부름을 마쳤다. 박 팀장이 모닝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모니터로 시선을 돌리는 바로 그 순간을 노렸다. 팀장님. 종영의 목소리에 사무실의 소음이 미세하게 줄어들었다. 박 팀장은 고개도 돌리지 않고 대답했다. 뭐야, 또 복사기 고장 냈어. 어제 복사기 사건을 비꼬는 말투였다. 몇몇이 피식 웃는 소리가 들렸다. 아닙니다. 종영은 팀장의 책상 앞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기획서를 공손하게 내밀었다. 이거 제가 어젯밤에 작성한 기획서입니다. 시간 나실 때 한번 검토. 박 팀장은 그제야 고개를 들었다. 그의 시선은 종영의 얼굴을 지나 그가 내민 기획서의 표지에 닿았다. GKI 현 포트폴리오 리스크 분석 및 신규 헤지 전략 제안서. 팀장의 미간이 일그러졌다. 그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기획서를 받아 들지 않은 채 종영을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뭐, 그의 목소리에는 황당함이 가득했다. 기획서, 네가 지금 나한테 이걸 보라고 가져온 거야. 네, 저희 팀 주력 펀드가 현재 신흥국 통화 리스크에 과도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닥쳐. 박 팀장의 차가운 한마디가 종영의 말을 잘랐다. 사무실이 얼어붙었다. 박 팀장은 기획서를 거칠게 채까듯 받아들었다. 종영의 눈에 아주 잠깐 찰나의 희망이 스쳤다. 읽어만 준다면. 하지만 박 팀장은 기획서를 읽지 않았다. 그는 표지를 경멸스럽게 바라보더니 첫 장을 넘겼다. 종영이 밤새워 만든 그래프와 데이터가 펼쳐졌다. 신흥국, 리스크, 헤지. 박 팀장은 코웃음을 쳤다. 네가 뭘 안다고 리스크를 논해. 내까짓 게 이 포트폴리오가 누군지 알아. 내가 10년을 공들여 만든 거야. 하지만 데이터가 분명히 데이터, 가짜는 소리. 박 팀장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그의 분노에 찬 얼굴이 종영의 코앞까지 다가왔다. 네가 할 일은 이런 쓰레기를 만드는 게 아니야. 내 일은 커피 타고 복사하고 우리가 시키는 잡무나 처리하는 거라고. 그리고 그는 사무실의 모든 팀원들이 보는 앞에서 종영이 모든 희망을 걸었던 기획서를 들어 올렸다. 그리고는 천천히 종이의 한가운데를 잡았다. 촤! 종영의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소리와 함께 기획서는 정확히 두 동강이 났다. 종영은 숨을 쉴 수 없었다. 박 팀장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찢어진 기획서를 다시 반으로 찢었다. 촤! 종이 조각들이 힘없이 바닥으로 흩날렸다. 죄송. 간판은 간판답게 서 있으라고 했지. 박 팀장은 찢어진 종이 조각 중 하나를 집어 종영의 가슴팍에 던졌다. 네가 진짜 GKI 애널리스트라도 된 줄 알았어. 착각하지 마. 그는 종영의 귀에 대고 이가 갈리는 소리로 속삭였다. 그것은 사무실의 그 누구에게도 들리지 않았지만 종영의 뇌수에는 똑똑히 박히는 말이었다. 내 주제를 알아. 박 팀장은 구두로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들을 아무렇게나 짓밟으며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 다들 뭐해? 일 안 해. 사무실은 다시 키보드 소리로 시끄러워졌다. 하지만 종영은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서 있었다. 그는 힐끔 동기인 김사원의 자리를 보았다. 김사원은 모니터를 보고 있었지만 그의 어깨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비웃음을 참고 있는 것이 분명했다. 아버지의 왕도, 실력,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다. 그가 발버둥 칠수록 이 견고한 리그는 그를 더욱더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었다. 그는 기계처럼 몸을 돌려 바닥에 흩어진 자신의 실력 조각들을 주워 담았다. 손이 덜덜 떨렸다. 주운 종이 조각들을 쓰레기통에 쳐넣고 그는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도 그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 그는 다시 투명인간이 되었다. 아니, 투명인간보다 못한 짓밟혀도 되는 벌레가 되었다. 6. 참치캔과 소주 2병. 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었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종영은 영혼이 빠져나간 사람처럼 여의도 빌딩 숲을 걸어 나왔다. 화려한 네온사인, 성공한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고급 세단들, 행복하게 웃으며 지나가는 연인들. 그 모든 것이 다른 세상의 풍경처럼 느껴졌다. 내 주제를 알아. 그 말이 뇌 속에서 무한히 반복 재생되었다. 그의 주제는 무엇인가? 지방대 출신, 구색 맞추기, 간판, 커피 심부름꾼, 복사기 담당, 그리고 쓰레기. 그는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갈아타고 다시 마을버스를 타고 한참을 걸어 자신의 옥탑방에 도착했다. 문을 열자 사늘한 밤 공기가 그를 맞았다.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30만 원짜리, 난방도 제대로 되지 않는 방. 그는 불도 켜지 않고 가방을 바닥에 내던졌다. 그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얼마나 지났을까? 배 속에서 천둥 같은 소리가 났다. 오늘 하루 종일 찢긴 기획서 조각들을 줍던 그 순간의 충격으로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냉장고를 열었다. 텅 비어 있었다. 어머니가 보내주신 신김치 통 하나가 전부였다. 찬장을 뒤졌다. 구석에 처박혀 있던 인스턴트 라면 한 봉지, 그리고 명절 선물로 들어온 싸구려 참치캔 하나가 눈에 띄었다. 그는 냄비에 물을 받았다. 물이 끓기도 전에 라면과 스프를 부수어 넣었다. 그리고 신김치를 한 움큼, 참치 캔을 따서 기름까지 모조리 쏟아부었다. 그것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는 고춧가루 통을 집어들었다. 그리고는 냄비가 시뻘건 지옥처럼 변할 때까지 고춧가루를 미친 듯이 털어 넣었다. 이건 음식이 아니었다. 그의 분노였고 절망이었으며 스스로에 대한 학대였다. 자욱한 매운 연기 속에서 그는 방구석에 놓여있던 초록색 소주병 두 개를 집어들었다. GKI에 합격했던 날 아버지와 마시겠다며 사두었던 것이었다. 그는 뚜껑을 따서 컵도 없이 병째 들이켰다. 캬, 독한 알코올이 식도를 태우며 내려갔다. 그는 펄펄 끓는 냄비를 그대로 바닥에 내려놓고 냄비 뚜껑에 면발과 김치, 참치 찌꺼기를 덜어 입안에 쑤셔 넣었다. 뜨거웠다. 매웠다. 짰다. 하지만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저 위장을 채우기 위한 연료 투입에 불과했다. 그는 먹고 마시고 또 마셨다. 첫 번째 병이 비워졌다. 두 번째 병을 땄다. 알코올이 뇌를 마비시키기 시작했다. 찢겨진 기획서의 잔상, 박 팀장의 경멸 어린 눈빛, 김 사원의 비웃던 어깨. 그 모든 것이 눈앞에서 소용돌이쳤다. 으, 으아, 신음이 터져 나왔다. 실력만이 왕도라고 아버지의 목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왔다. 개소리. 종영은 소주병을 바닥에 내리쳤다. 실력, 왕도, 다 필요 없어. 저 새끼들은, 저 새끼들은 내가 뭘 하든 날 인간으로 보지 않아. 그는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았다. 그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열심히 공부한 죄, 지방에서 태어난 죄, 그들보다 간절하게 성공하고 싶었던 죄. 죽고 싶다. 하지만 동시에 죽을 수 없을 만큼 분했다. 아니, 죽여버리고 싶다. 그는 두 번째 소주병에 남은 술을 모조리 입안에 털어 넣었다. 세상이 빙빙 돌았다. 그는 붉은 라면 국물이 흥건한 바닥을 주먹으로 내리쳤다. 기회만 줘. 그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다. 나한테도 기회만 달라고. 그는 온 힘을 다해 소리쳤다. 기회만 주면 본때를 보여줄 테니까, 다 부숴버릴 테니까, 전부 다. 그의 외침은 텅 빈 옥탑방을 울렸지만 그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다. 그리고 그 순간 밤샘의 피로, 극도의 스트레스, 과도한 알코올, 그리고 모든 것이 무너진 절망감이 한꺼번에 그의 의식을 덮쳤다. 그의 눈앞이 캄캄해졌다. 아, 아버지, 저, 이제. 그는 상 위에 엎어지듯 쓰러졌고 이내 차가운 바닥으로 굴러떨어졌다. 그대로 깊고 어두운 심연 속으로 가라앉았다.